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꼬마 꿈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복된 주일이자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복음의 열매를 맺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 모두의 믿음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천국 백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을 생각하고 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말씀하시는 전도사님을 잘 기억하고 실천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입술로 고백하며 훈련받아 쓰임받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세요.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꾸마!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꾸마! <laughs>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꿈이 임하는 귀한 주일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큰 기쁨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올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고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계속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 중요한 것은 말씀을 나누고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 예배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그 말씀이 믿어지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냥 좋은 말씀입니다. 잘 알았습니다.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삶으로 이어져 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정말 말씀대로 사는 것이 쉬운가요? 영상에서 여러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에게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어디 쉬운 일인가요? 쉬운 일만은 아니죠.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한번 그림을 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인 것 같나요? 이사를 하고 있는 그림인 것 같지 않으세요? 친구들, 만약에 인천에 살던 사람이 저기 제주도로 이사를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쉽지 않겠죠. 왜냐하면 살던 곳이 변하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익숙하게 살던 곳에서 버릴 건 버리고 옮길 건 옮겨서 이렇게 이사하는 것은 굉장히 귀찮고 성가시고 어려운 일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끊임없는 변화하는 삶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전에는 세상의 성공을 쫓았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예전에는 세상이 가르쳐주는 방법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방법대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이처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귀찮고 성가시고 또 어렵고 힘들 수도 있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예수님을 쫓아서 살아야 할까요? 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이 무엇이고 그 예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어려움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찾았던 한 사람이 등장해요. 바로 여리고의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사실 바디매오는 이름이 아니에요. 여기서 바는 아들이라는 뜻인데요. 디메, 디매오의 아들이라고 해서 바디매오라고 불렸던 거예요. 소중한 이름도 없이 그냥 누군가의 아들이라고만 불려지는 사람이었어요. 게다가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어요. 높은 하늘도 아름다운 자연도 사람들의 얼굴도 보지 못하는 아주 불쌍한 사람이었죠.
앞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길가에 앉아 구걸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불쌍한 사람이었어요. 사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었겠죠. 너무나도 어렵겠죠. 희망이 보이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바디매오는 사람들이 웅성웅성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듣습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는 그 말을 듣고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받을 수 있을까? 정말 예수님께서 내 눈도 고쳐주실 수 있을까? 설레이기 시작했어요. 마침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근처를 지나가실 때에 사람들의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바디매오는 이때다 싶어서 크게 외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이 보이진 않았지만 예수님이 계실 것 같은 곳을 향해서 고함을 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고함을 들은 사람들이 야단을 쳤어요. 야! 시끄러워! 조용히 좀 해! 예수님은 당신 같은 사람 만나주지도 않아. 저리 가란 말이야! 화를 냈어요. 이때 바디매오가 어떻게 했을까요? 주눅이 들어서 아무 말도 못했을까요? 아니에요. 바디매오는 더욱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좀 봐주세요. 나를 고쳐주세요. 부르짖었어요. 그 소리를 들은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향하셨답니다. 가시던 길을 멈추시고 바디매오를 보셨어요. 그리고 바디매오를 만나셨어요. 그리고 물으셨어요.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솔직히 고백한답니다. 예수님, 보기를 원합니다. 내 눈이 띄어져서 보기를 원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간절히 간청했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그 간청을 듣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 말씀 오십이 절의 말씀인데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의 고함과 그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의 믿음까지도 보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셨어요. 놀라운 변화를 주셨어요. 아름다운 변화를 이루셨어요. 깨끗하게 치료해 주셨어요. 이를 경험한 바디매오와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친구들, 바디매오는 왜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을까요? 이름도 없고 희망도 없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조용하라고 시끄럽다고 야단치, 야단치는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왜 큰 소리로 부르짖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향한 믿음 때문이었어요. 잘 알 수도 없지만 아름다운 변화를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이 그에게는 있었어요. 예수님을 찾아가면 예수님께서 뭔가 변화를 주실 거야. 뭔가 변화를 주실 거야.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향해서 크게 부르짖었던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보시고 어둠에서 환히 그의 눈을 비춰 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신답니다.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답니다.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부르짖으라. 주님을 향해서 간절히 외치라는 말씀이에요. 그 소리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은밀한 일로 응답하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친구들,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든지 오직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습을 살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치료하시고 아름다운 변화를 이루시기 때문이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더욱더 아름다운 행복한 변화를 만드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좇아 살아가야 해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예수님께 나아갈 때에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모습을 받으시고 응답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더욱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더하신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꿈샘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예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더욱더 아름답고 행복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응답하셔서 아름답게 놀랍게 행복한 변화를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꿈샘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변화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날을 허락하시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비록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가 끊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일 헌금을 십의 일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예물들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성을 다해 마음을 다해 바치는 손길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더욱더 좋은 곳으로 귀한 곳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우리 꿈샘 모든 친구들 지켜주시고 더욱더 강건하고 행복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더욱더 아름답고 사랑스러워져 가는 우리 꿈샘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꿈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예배로 우리 함께 주님께 예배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예배 드린 친구들 받은 주보 있죠? 이 받은 주보에 나와 있는 점검표를 꼭 작성해 주세요. 그리고 말마세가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말마세를 하루하루 열심히 읽고 쓰고 암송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요. 아, 그리고 유튜브에서 주안교회 교육국을 치고 아동이국 사순절 말마세 코너로 들어가게 되면 매일매일 말씀 읽기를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유튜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어보기도 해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는 현장에서 예배드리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선생님이나 전도사님, 목사님에게 저 현장 예배에 신청합니다 라고 꼭 신청을 해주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오늘의 광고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꿈샘 친구들 안녕!
꾸마, 오늘 친구들에게 그림을 설명해줄 윤예은 전도사님이에요. 바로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그림은 장프랑수아 밀레가 그린 작품이에요. 밀레는 이것을 마지막으로 그리면서 그림을 완성했다고 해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교회예요. 이 그림에서 교회를 한번 찾아볼까요? 교회가 저 멀리에 있었네요. 그럼 이번에는 가까이 보이는 그림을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는 부부가 보여요. 그리고 그 앞에는 농기구들이 보여요. 아래에 있는 바구니와 거기에 들어있는 감자도 보이고요. 여기는 어딘 것 같나요? 주변 환경은 어떠한가요? 여기는 바로 사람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마을이에요. 이 부부도 농사를 짓는 농부예요. 바구니에 감자가 있으니까 아마도 감자를 수확하던 중이었나 봐요. 그런데 지금은 농사일을 멈추고 무언가 하고 있네요. 부부는 함께 무엇을 하고 있나요? 갈퀴가 땅에 꽂혀 있는 걸 보니 농사일을 하던 중이었나 본데 이 부부는 멈춰서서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그들은 감자 개수를 세고 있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고 있어요. 맞아요. 정답은 바로 기도예요. 옛날에는 시계가 흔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시간을 알기 위해서 교회 건물에 달려있는 시계를 보거나 교회 종탑에서 울리는 종소리로 아침, 점심, 저녁을 알았어요. 아침, 점심, 저녁에 종소리가 들리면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감자를 수확하고 있던 이 부부도 종소리를 듣고 그 자리에서 일을 멈추고 기도를 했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교회에서 종을 울리지는 않지만 예전에는 사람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시간을 보고 지켰고 그림 속 부부처럼 하루에 세 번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중심으로 생활을 했어요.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사순절을 보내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바라기는 친구들이 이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 사순절이 시작됐으니 봄이 오고 개나리가 피겠구나. 혹은 봄이 오고 개나리가 피었으니 사순절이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생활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교회를 중심으로 흐르기를 바랄게요. 그럼 안녕!